정말 처음으로 맨발 걷기에 도전을 해봅니다. 지금 이렇게 마른 땅하고 습한 땅은 많이 다릅니다. 젖어 있는 땅을 밟으면 지기가 굉장히 많이 강하게 올라옵니다. 자, 이걸 맨발 걷기를 할 때도 평소 때처럼 뒤꿈치부터 제대로, 제가 <laughs> 워낙 예민해 가지고요, 걷기가 되게 힘든데 시험을 해보는 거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빨리 걸을 필요 없습니다.